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들바보입니다. 아직도 병원에 있어요. 어, 지난 토요일날 심장에 물을 빼는 시술을 했는데, 원래는 금요일날 하기로 했었는데 이 시술을 하기로 한 어, 닥터가 자신이 없다고 <laughs> 양심 선언을 하는 바람에 어, 그날 cancel이 되고 그 다음날 이제 경험 많은 닥터가 대신 해줬어요. 그래서 어, 가슴에 바늘을 꽂은 채로 사 일을 있었고 사 일 만에 이제 바늘을 빼서 중환자실에서 나와서 지금은 이제 일반 병실로 왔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한 시간 있으면 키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아, 어저께부터 이제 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너무 제가 이제 체력이 이제 떨어져서 체력을 좀 보고 하자 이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이제 컨디션도 좋고 그래가지고 키모를 오늘부터 이제 시작을 하기로 했어요. 너무 이제 병원에 이제 들어온 지 지금 열흘째인데, 아, 병원 생활이 이렇게 힘드네요. 저도 병원에 이렇게 오랫동안 있어 본 게 처음이라서 어, 이런 힘든 경험을 하게 되는데, 몇 개월씩 이렇게 병원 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그 많은 힘든 세월들을 다 견디시는지, 아, 참 너무 힘들겠다, 너무 고통스럽겠다, 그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해봅니다. 아, 얼른 항암 치료하고 빨리 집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병원, 병원 밥도 지겹고 뭐 입맛이 없어서 뭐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뭐 먹고 싶은 게 있어서 이제 가족들한테 뭘 좀 사다 달라고 뭘 좀 갖다 달라고 그래서 갖고 오면 뭐 한 두 숟갈 먹으면 그것도 그것마저도 잘 남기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이에요. 네, 먹지 못하는 것에 비해서는 얼굴은 좋아 보이죠? 근데 먹지를 못하는데 온몸이 다 완전히 띵띵 부어가지고 몸무게는 날로 날로 늘어나고 배는 완전히 그냥 금방 애기 나오기 일부 직전까지 그렇게까지 다 부었네요. 어, 항암을 시작하고 이제 그러면 이제 몸에 있는 붓기가 좀 빠지고, 어, 이제 옛날에 내 몸무게로 돌아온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번에 이제 아, 암 닥터가 와서 저한테 최종적으로 얘기를 해준 거는, 이제 심장 옆에 이제 종양이 생긴 게 췌장이랑 제장에 있는 거하고 이제 완전히 다른 거래요. 그래서 항암을 해도 백 퍼센트가 어, 개런티가 안 되고 오십 대 오십이래요. 확률적으로. 그러면 오십 대 오십이면 잘 됐을 때는 어떻게 되냐 물어봤더니 잘 됐으면 사 주, 그러니까 삼 주마다 네 번을 하는 십이 주를 끝까지 다 하고 그 다음에 십이 주가 지나면 또 삼 주마다 한 번씩을 하는데 약을, 약을 두 가지를 쓰는 게 아니라 한 가지를 해서, 어, 이제 내가 평생 항암을, 항암을 해야 되고 그 안에 <clears throat> 종양들이 좀 기적적으로 좀 작아져가지고 수술을 할 수가 있으면 그때는 수술도 할 수도 있다. 그건 이제 기적적인 거를 바라봐야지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항암이 안 받으면은 어떻게 되지? 물어봤더니 이번에 항암 받고 삼 주 후에, 삼 주 후에 항암을 받은 거를 보고 결정이 난대요. 삼 주 후에 항암을 받고 뭐 한 일주일 정도 그 정도 보겠죠? 아, 암이 이제 줄어들지 않는다. 그러면 더 이상 할 게 없고 호스피스로 가야 된다. 그렇게 충격적인 말을 해줬어요. 그래서 그러면 호스피스를 가게 되면 내가 남은 시간이 얼마 정도 되겠냐 물어봤더니 앞으로 이, 삼 개월 남은 시간은 그렇게밖에 없을 거다. 그렇게 얘기해줘서 너무 충격적이었고, 근데 사람이 떠나는 건 떠나는 건데 뭐 때가 되면은 뭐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가야죠. 가야지 되는데 저는 가장 무서운 게 그 마지막에 그 고통이 어, 이 세상을 떠나가면서 그 고통 속에서 가야지 되나, 네, 그런 게 사실 제일 불안하고 무서워요. 고통 없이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마지막에 언젠가는 마지막에 오겠죠. 근데 그 언젠가가 너무 고통 가운데 있는 것보다 고통 없이 편안하게 나 하나님 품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아, 그게 가장 제 마지막 바람이라고 해야 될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끝까지 희망 잃지 않고 <clears throat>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은 뭐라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데잖아요. 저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해보고 하, 제가 또 먹어볼 수 있는 것도 다 먹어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요. 제가 먹어보고 효과가 있으면 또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알려줘서 그분들한테도 조금이라도 또 도움이 되면 더욱더 좋고, 뭐 효과가 없으면 뭐 구태여 뭐, 어, 다른 분들이 드시지 않아도 되니까 그것도 또 좋은 것 같고, 아, 이러던 저러던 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인데 너무 이렇게 서글프게 살지 않았고 지금까지 이렇게 남한테 이렇게 나쁘게 하지 않고, 어, 선하게 살다 가는 것 같아서, 어, 제 마음에 뭐 이렇게 미련, 미련이라는 거 뭐 그런 거는 별로 없어요. 근데 내가 이제 아직 주변 사람들한테 갚아야 되는 그 마음의 빚 같은 거, 너무 이렇게 고마움, 감사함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거는 내가 꼭 갖고 가야 되고, 하나님한테서 제가 너무 받은 게 너무 많아서 그 많은 것들을 좀 다 그 살아있는 동안에 좀 내어드리고 그리고 가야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제 생명을 연장시켜주고 제 병을 완치시켜준다면, 어, 제가 약속을 했어요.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주님 일 일하고 또 간증하면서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그렇게 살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어, 남편도 같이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해줬고, 이제 나머지 이제 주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주님의 결정권이 계시니까 주님이 결정하시는 대로 저는 따르면 되겠죠. 네. 처음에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정말 즐겁고 씩씩하게 사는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떻게 날이 갈수록 이렇게 점점 이런 초라한 모습을 보게 보여드리게 돼서 정말 내 자신한테도 너무 싫고 여러분들한테도 너무 죄송하게 됐어요. 다음에는 정말 좋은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